이렇게 저희 연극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보시다시피 코믹입니다. <laughs> 첫 번째 사람이 눈웃음을 짓습니다. 첫 번째 사람이 두 번째 사람을 봅니다. 두 번째, 눈웃음과 함께 미소를 짓습니다. 어이, 사자로 빠지게 이 뺑뺑이를 돌다가 그 막 한 달도 넘게 기다리지 않았어 그래.
곧 모두 괜찮아질 겁니다. 앉으세요.
아들은 그 뺑뺑. 아이. 내 안경 어디 갔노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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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경이 없으니까 내 사랑하는 마누라 얼굴도 못 알아본다. 여보, 어, 내 안경 어디 갔노?
내 못 산다.
아, 찬수 씨, 아, 나가 말은 안 해도 다 알죠. 내가 관옥이 참말로 좋아하는 거 다 알죠. 아이고, 이게 정도 많고 기어코 준단디 나가 어쩌겠어. 아이고, 아이고, 난 못 잊어, 못 잊어. 아이고.
와, 막 환장하겠네. 오, 오백만 원이라고라고?
심심한데.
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.
그렇지. 그런데 그 짧은 사이도 심심해.
나도.
뭘 그리 신경을 쓰노?
뭘 신경을 쓰고 그래야 맨날 하던 건디. 혹시 알아요? 내 앞에 삼삼한 아가씨가 앉아있지.
망신살 뻗치게 주책 좀 그만 떨어요.
모자 봅시다.
어떤 모자 찾으세요? 우리는 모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너 다른 생각 가지면 안 돼! 라고 할 수는 없지요. 안 그렇습니까?
아저씨, 농담 그만하시고요. 아! 제가 탈출한 게 확실하네. 아내 없잖아요.
영수증에 있잖여.
실물이 없잖아.
십이 일 목요일 점심때 지가 예 밥을 차리자마자 막 세리욕을 퍼붓기 시작 안 합니까? 제가 그릇을 식탁에 내려놓습니다. 그때 남편이 이렇게 말합니다.
이것이 밥상이요? 네, 그 반찬이 그 반찬이고 국도 식어불었잖아. 이것이 요리단가?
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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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허 어허.
아빠! 아, 네. 태극문화사입니다. 네, 주문하신 책이 준비가 다 돼서 책을 보내도 되는지 현금 영수증도 필요하신지 말씀드리려고 전화를 드렸는데요. 전번을 이리로 주셨네요.
흰족이 절대로 없으문이다.
뭐라고요?
아, 아, 기획 그 전략이문이다. 연결을 하문이다.
잠시, 잠시만.
맞대.
아, 잠시만, 족도 맞대 하지 마. 야, 여보세요. 여... 야, 이 돼지 같은 놈들아, 더러운 새끼들아! 아!
그 사람은 신촌 로타리에 살았어.
신촌 로타리 전부가 그 사람 집은 아니야. 그렇게 애매한 층에 살았어. 어, 그 사람은 신촌 로타리에 살았어.
직사각형의 유리벽과 바닥이 있습니다.
그렇죠. 바닥이 없으면 위에서 물을 십, 이십, 삼십,
사십 리터를 쏟아부어도 다 흘러버리겠죠.